비켜. 이 아줌마 이 배 봐라, 배 봐라요. 아이고, 배 봐라요. 배. 새끼가 있나 이거? 새끼 키우고 있나 보다. 이 새끼 맞지 이거? 키우고 있는 거야. 임신이야. 배가 땅땅한데. 보자. 얘는 물렁물렁한데. 새끼가 있나? 뱃살인가? 말을 좀 해라. 아이고 답답해라. 비름나물, 오이, 고추, 라면 하도 뽀사먹어 생긴 그 스프.
아이고, 이 똥강아지들이 이제는, 아, 똥강아지란다. 다리 힘이 붙어가지고 막 우다다다 우다다다 아주 그냥, 응? 우다다 우다다 아주 그냥 난리네 난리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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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 어이구야 어이구야. 너희들 이모들 보내준 걸로 그렇게 성장한 줄 알아라 이것들아. 고만 줄도 모르고 이 작것들이 확 어쭈? 고리들이 날라다니네 날라다녀. 쪼꼬미들이. 얼주마 이제 먹다가 밀려서 나오겠네. 새끼 두 마리 들어갔네. 막 발로 저 흰놈 봐라요. 막 발로 얼주마 머리를 막 누른다. 희한하네. 얼주마가 새끼들을 요 경계를 요 너머를 안 가네. 요렇게 다 요까지네. 수액이 너무 많이 떨어진다. 비 온다는데 분무기를 싣고 와야지. 근데 뭐 구라청이라 가지고 뭐 맞아야지 뭐. 구제불능들 또 싸우네. 아이고. 어휴, 물 있게 봐라. 물 청소해야 되겠다. 야, 누가 그 문 열래, 이 자식아. 어? 에이, 누가 여기 올라오래? 어?
야, 뭐하냐? 응? 구라청이 비 온다는데 언제 온다는 거야? 응? 말놈들. 비 온다더니 이런 씨. 이거 봐라 씨. 39도다 39도. 이씨, 이 구라청 이거 씨. 뭘? 기상청에서 비 온다고 그러더만 님이 쓰벌 오늘 39도 올라갔다. 된장 씨. 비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고등어 얼라 3마리네. 비리비리 하던 게 많이 큰 게 아니고 좀 영양가가 좋아졌네. 제가 그래도 제일 이쁘네. 이거는 못 만지게, 이건 못 만지게, 이 자식은. 고등어는 만져도 가만히 있는데, 얼줌마 계열은 만져도 가만히 있는데, 얼커준 계열이 DNA가 그따구요. 어? 사람과 안 친해. 아이고. 맛있는 거 많이 먹었구나. 캔은 이제 뭐 입에도 안 대네. 파우치 먹었지. 모친이 파우치 다 까줬네. 저놈이 또 똥 싸려고 저오네. 저놈의 자식이, 저놈의 자식이, 이놈의 자식이 또, 어? 누가 그 똥을 싸래, 이 자식이, 이거. 니는 얼라 어디 있노? 니 얼라 어디 있냐고? 니 얼라. 고등어 얼라 애들이, 아니, 얼줌마 계열 중에 고등어 쪽이 또 애들이 자유스럽고, 얼코점 쪽은, 야, 유전자는 못 속이네. 아주 까칠한 거 똑같네, 똑같아. 지 애미랑 똑같아. 저만 알 것, 저거.
야, 사료가 고기도 없고 사료도 없고, 응? 고기도 없고 사료도 없고. 사료를 캐츠랑 뉴트리플랜, 키튼, 이 키튼이 의외로 얘들이 잘 안 먹네. <clears throat> 이놈은 요새 저쪽으로 안 오지만 야생성이 훨씬 커졌네, 옛날보다가. 새끼들도 그러고. 야, 빨리 커가지고 얘들도 빨리 빨리 딴 데 가야 되는데 큰일이다, 큰일이야. 어휴, 저 자식이 또 냄새 맡고 기똥차게 올라가네. 조그만 것들이 저기도 이제 껑충껑충 잘도 올라가네. 역시 사람이나 동물이나 고기를 먹어야 힘을 써. 얼코점 새끼 중엔 제가 제일 이쁘구만.